안녕하세요, 찐찐바디입니다. 오늘은 주말인데 헬스장 문을 안 열어가지고 오늘은 집에서 운동을 할 건데요. 오늘 어떤 운동을 할 거냐면 팔굽혀펴기만 할 겁니다. 팔굽혀펴기를 해서 어떻게 운동 성과를 얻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운동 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운동 전 모습. 방금 20개 했는데 20개도 너무 힘듭니다. 100개를 채웠는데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글자글하죠? 이상 오늘은 집에서 팔굽혀펴기를 해봤는데 헬스장 가지 않아도 집에서 이렇게 충분히 가능합니다. 내 몸뚱아리만 있으면. 네, 다음 영상에서 봐요.